오늘은 울산광역시 행정조직 정비로 작은 지방정부 실현하겠다는 공약을 발표하겠습니다. 울산시는 올해 12월 말일자로 공무원 수를 대폭 늘렸습니다. 일반직 51명, 소방직 17명으로 총 68명이 증가한 것입니다. 소방직은 시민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소방서 신설은 이해하지만 일반직을 계속 늘리는 것은 경직성 경비를 가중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스마트 도시과를 신설하고 코로나19 담당 부서와 전국체육대회 개최가 정원을 꼭 늘릴 만한 사유인지 의문입니다. 모든 시민들이 코로나19로 엄혹한 시기를 겪고 있는 이때 더욱 그렇습니다. 행정안전부 인건비 산출 기준에 따르면 공무원 1명 충원하는데 드는 예산이 연간 약 9천만 원이라 합니다. 이번에 늘어나는 68명 인건비로 매년 61억 정도가 추가로 지출됩니다. 결국 후세대에게 부담을 지우는 일입니다. 실제로 송철호 시장이 재임한 지난 4년간 울산시 행정조직은 급속도로 비대해졌습니다. 2017년 말 공무원 정원이 2,915명인 것과 비교해서 지금은 3,440명으로 자그마치 525명이 늘어난 것입니다. 4년 만에 공무원 정원이 18%나 늘어난 것입니다. 새로 만든 산하기관만 해도 인재평생교육진흥원, 관광재단, 일자리재단 등의 3개 기관에 103명이나 됩니다. 이렇게 증가한 인건비가 한 해 565억 원을 육박합니다. 여기에 문재인 정부 들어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는 상용 근로자의 수 증가는 아예 파악조차 힘든 지경입니다. 또 인사운영은 어떻습니까? 전임 경제부시장의 권한을 높이기 위해 문화체육국 소관을 경제부시장으로 조정했다가 퇴임한 후 다시 행정부시장 관할로 되돌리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광역시 출범 이후 울산시는 오랫동안 인건비 절감을 위해 작은 지방정부 기조를 유지해 왔습니다.
정부로부터 공무원 1인당 주민수가 가장 많은 광역시로 모범적인 조직을 운영한다는 평가를 울산광역시가 그동안 받아왔습니다. 전임 김기현 시장 재임기간 동안 늘어난 공무원 수는 119명이었습니다. 그러나 4년이 지난 지금 울산광역시 공무원 수는 시민 1000명당 5명으로 서울 4.7, 부산 4.9, 대구 4.5, 인천 4.6명보다 많습니다. 다양한 행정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공무원을 늘려야 하는데 일부 동의하더라도 4년간 약 600여 명이 증가한 것은 과합니다. 인건비 560억이면 매년 주민 수건 사업을 몇 개씩 해결해야 할 만한 돈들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는 청와대를 축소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역할이 불분명한 부처는 폐지하거나 통합하고 청와대의 수석 제도를 폐지하겠다고 합니다. 이에 발맞추어 울산시도 행정조직에 대한 대대적인 정비가 필요합니다. 제가 시장이 되면 송철호 시장 재임기간 중 방만하게 운영되어 온 조직을 작고 효율적인 조직으로 확 바꾸고 여기에서 얻어지는 예산으로 시민의 복지와 편익을 위한 투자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공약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